표도 안 줘놓고 마산을 발전시키라, 이게 말이 됩니까? 표를 주십시오. 그리고 일을 시키십시오. 그리고 일 못하는 국회의원, 시장은 갈아치우십시오. 일 잘하는 사람으로 뽑아주십시오. 제발 부탁드립니다. 이번 한 번만은 꼭 이재명 후보에게 표를 주십시오. 마산 합포에서 이렇게 표를 몰아줬으니 마산도 발전을 시켜야 되지 않겠느냐고 우리 합포구 지역위원장 이옥선 위원장이 대통령 앞에 당당하게 말할 수 있도록 표를 주십시오. 그리고 마산 시민 여러분도 염치 있게 말씀할 수 있습니다. 우리가 표를 이렇게 줬으니 마산도 발전시켜 달라고.